안녕하세요, 송기사입니다. 이번 영상은 샤이닝 레조넌스 콜라보 영웅인 몰라, 이름 몰라. 엑셀라? 하여튼 그 녀석의 스킬을 한번 미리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이 캐릭터 같은 경우는 그 이벤트 던전을 돌면은 공짜로 5성까지 만들어주는 SSR 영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렇게 생각하니까 뉴비 기준으로 그래도 빠르게 5성을 만들 수 있는 영웅이기 때문에 나름 괜찮지 않을까? 라는 생각도 살짝 드네요. 그러면 곧바로 고유 패시브를 살펴보도록 하죠. 고유 패시브는 진영, 제국, 전략, 시공 진영을 가지고 있고, 그 다음에 생명 비율이 자신보다 낮거나 같은 부대와 싸울 때 공격력하고 방어력이 추가적으로 20%가 증가하게 됩니다. 그 다음에 턴 종료 시 차지를 50%의 확률로 얻게 되는데, 이거를 가지고 있으면 공격하여 전투 진입 시 치명타율이 100% 무조건 치명타가 뜬다라고 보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 이거를 가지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스킬로 만약 적을 피해를 준다라고 한다면 해당 스킬의 쿨 타임은 마이너스 2턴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관통, 방어 위협 스킬 가지고 있고요. 단일기 스킬에서 뭐 관통 정도면은 괜찮은 스킬이라고 볼 수 있겠죠. 방어력을 마이너스 30% 떨어뜨려 주기 때문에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새로운 스킬, 범위 내 다수의 적 부대를 해당 위치로 순간이동시킨 후 0.2배의 피해를 준다. 동시에 중력장 지형 효과를 적용시킨다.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범위기인데, 여기서 만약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다라고 하자. 그래. 이렇게 해서 만약 쓴다라고 칩시다. 여기다가 쓰면은 얘네들이 범위에 닿으면은 이렇게 달라붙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 스킬이라고 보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 이 중력장 지형 효과는 여기 한 명, 그 쓴 대상한테만 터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것도 주위 두 칸 내에 있으면 중력장 위치로 텔레포트 된다라고 하는데, 이게 만약 지금 이렇게 돼 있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그 영웅이 만약 여기서 턴 종료를 하면 중력장 위치로 이렇게 넘어간다 라는 소리인 것 같습니다. 좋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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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 역경 투창 가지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버프기예요. 버프기. 자신에게 공격력 플러스 20%, 그 다음에 공격하여 전투 진입 시 50%의 확률로 차지를 소모하지 않음. 이 버프 두 개를 4턴 동안 지속한다는 겁니다. 4턴 동안. 이것도 4턴이고 이 효과도 4턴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불내 바람의 분노 가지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각성기 패시브로 고유 패시브 발동 시 이미 차지 상태를 가지고 있는 상태라면 공격하여 전투 진입 시 전투 전에 생명 30%를 회복하는 버프를 얻는다. 이거는 1턴 동안 지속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. 그 다음에 1.5배의 피해를 주는데 이 피해는 마법 피해로 들어간다고 하네요. 그러니까 어차피 그 개수는 공격력을 따라가지만 그게 마법 피해로 들어가기 때문에 과연 이게 근데 확 좋다라고 해야 되나 나쁘다고 해야 되나는 잘 모르겠네요. 이게 그냥 조건에 따라서 마딜로 바뀌고 무딜로 바뀌는 거였으면 좀 더 나았을 텐데 그 점은 조금 아쉽다라고 느껴지긴 하네요. 그 다음에 만약 적이 중력장 안에 있을 경우 턴 종료 시 중력장 내에 있는 모든 적에게 0.2배의 피해를 준다. 중력장이 뭐냐? 바로 이겁니다. 이거. 사실상 뭐 이 효과는 좀 받기 힘들다라고 볼 수 있겠죠? PVE에서 주로 쓰일 것 같은데 PVE에서 주로 쓰인다면 단일기 두 개를 들고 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범위기 스킬인 이 중력장을 들고 올 일은 솔직히 말해서 좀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 다음에 근접병사를 휴대할 경우 이게 아무래도 사거리 3칸짜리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근접병사를 휴대할 경우 같이 공격한다라는 스킬입니다. 좋습니다. 일단은 뭐 이벤트 클리어만으로도 일단은 5성을 찍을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자체적으로 일단은 뭐 공격 버프를 걸어줄 수 있는 스킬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객원으로도 쓸 수 있고 해가지고 초반에 뉴비가 그냥 지형에 상관없이 어느 정도는 쓸 수 있는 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아주 살짝 드네요. 최대한 포장을 해보자. 좋습니다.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죠.